11절입니다. 11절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마지막 날에 천국 연회를 즐기게 될 이방인 신자들을 얘기하는데요. 마태복음 22장 1절에서 14절, 25장 10절에 나옵니다. 이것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되어 여호와의 산에서 오르게 되고 3대 족장들, 즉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자손들이 독점했던 축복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2절입니다. 12절은 나라의 자손들이 나옵니다. 지옥 자식, 이 세대의 아들들과 같은 셈어 관용어이며 문자적으로는 왕국의 아들들, 즉 그 왕국을 물려받게 될 자들, 유대인을 가리키며 세례자 요한도 동일한 경고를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3장 9절에서 10절에 나옵니다. 그들은 선민으로서의 자녀 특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인이 최종적 왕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사해사본에도 이와 비슷한 그의 언약의 아들들, 즉 상속자들이라고 어구가 사용되어져 있는데 유대인 사상에 의하면 자권의 상속권을 함의한다고 합니다. 바깥 어둠 속으로라고 나오는데 헬라어 어순에 있어서 매우 강한 표현이라고 밖으로 더욱 멀리라는 뜻이랍니다. 그들은 어두운데 꼭 바깥 멀리 쫓겨날 것이다 의 뜻인데 마지막 형벌 상태를 어두움으로 표현하는 것은 유대교 계시문학에서 흔히 있는 일이라고 에스라 4장에 나오고 에녹서 63장 10절에 나옵니다. 유대인의 이방인에 대해서 죄인의 유업은 암흑이며 어둠이라고 했는데 오히려 정반대가 되고 있습니다. 마음이 어두운 자들에게는 어두운 곳이 가장 적합한 거주지가 될 것이다. 통곡하며 이를 갈 것이다 라고 했는데 우는 것은 불가항력적인 고통을 이를 가는 것과 같은 깊은 절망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극심한 괴로움과 격렬한 분노를 극적으로 표현하고 있다고 시편 112장 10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3절입니다. 나았다가 나옵니다. 백부장의 강한 확신, 나을 것이다. 여기에 그대로 사용되어 있으면 유의해야 합니다. 믿음은 소원을 그대로 현실이 되게 합니다. 뭐뭐대로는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원인을 나타내는데 내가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낫게 해주신 것은 믿음의 분량에 따른 것이 아니라 믿음 그 자체이기 때문이라고 기록하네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보았지만 십자가에 못 박은 반면에 이방인은 단지 말씀을 듣고도 믿어 구원을 받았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아멘. 14절입니다. 베드로의 집인데 베드로는 아마 벳새다가 출생지이지만 가버나움에 있는 집에서 부인과 함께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출생지는 요한복음 1장 44절, 집은 마가복음 1장 29절, 부인의 태생은 고린도전서 9장 5절에 나옵니다. 그는 자기 형제 안드레와 함께 한 집에 살면서 고기잡이에 종사하였습니다. 마가복음 1장 16절 29절에 나오죠. 베드로가 결혼한 것은 성직자들이 독신을 강조하는 가톨릭 교회의 입장을 난처하게 만들었습니다. 열이 높아서 누워있는이 나오는데 두 개의 분사, 열이 끓어오르다와 누워만 있다가 결합된 것으로 현재 능동형과 완료 수동형이 결합되었습니다. 의사인 누가는 중한 열병으로 기록하고 되어 있습니다. 가버나움은 요단강 갈릴리 바다에 접근하는 곳에 있으면서 모기 때문에 말라리아 걸리는 사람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병의 증세를 보면 장티푸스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손을 만지시자가 되어 있는데 랍비들의 율법인 할라카는 열병을 앓고 있는 자와의 접촉을 금했습니다. 그러나 적극적으로 장모의 손을 만짐으로써 자신의 손이 더러워지지 않고 오히려 그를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시중을 들었다가 나오는데 미완료형으로서 시중들기 시작하였다의 뜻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의사라고 하지라도 즉시 일어나 활동케 할 만큼 치료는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사람의 몸을 설계하시고 흙으로 빚어 만드신 창조주는 병의 원인까지 정확히 아시고 근본적으로 완전히 낫게 하실 수 있습니다. 무릇 은혜 받은 자는 마땅히 그리고 기꺼이 시중들어야 합니다. 아멘. 14절입니다. 베드로의 집인데 베드로는 아마 벳새다가 출생지이지만 가버나움에 있는 집에서 부인과 함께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출생지는 요한복음 1장 44절, 집은 마가복음 1장 29절, 부인의 태생은 고린도전서 9장 5절에 나옵니다. 그는 자기 형제 안드레와 함께 한 집에 살면서 고기잡이에 종사하였습니다. 마가복음 1장 16절 29절에 나오죠. 베드로가 결혼한 것은 성직자들이 독신을 강조하는 가톨릭 교회의 입장을 난처하게 만들었습니다. 열이 높아서 누워있는이 나오는데 두 개의 분사, 열이 끓어오르다와 누워만 있다가 결합된 것으로 현재 능동형과 완료 수동형이 결합되었습니다. 의사인 누가는 중한 열병으로 기록하고 되어 있습니다. 가버나움은 요단강 갈릴리 바다에 접근하는 곳에 있으면서 모기 때문에 말라리아 걸리는 사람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병의 증세를 보면 장티푸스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손을 만지시자가 되어 있는데 랍비들의 율법인 할라카는 열병을 앓고 있는 자와의 접촉을 금했습니다. 그러나 적극적으로 장모의 손을 만짐으로써 자신의 손이 더러워지지 않고 오히려 그를 깨끗하게 해주셨습니다. 시중을 들었다가 나오는데 미완료형으로서 시중들기 시작하였다의 뜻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의사라고 하지라도 즉시 일어나 활동케 할 만큼 치료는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사람의 몸을 설계하시고 흙으로 빚어 만드신 창조주는 병의 원인까지 정확히 아시고 근본적으로 완전히 낫게 하실 수 있습니다. 무릇 은혜 받은 자는 마땅히 그리고 기꺼이 시중들어야 합니다. 아멘.
안식일에는 환자를 못 옮기기 때문에 저물 때까지 기다렸다가 급기야 한꺼번에 몰려들었던 것 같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특히 정신적인 질환을 앓고 있던 자들이 가리키는데 오늘날에도 정신질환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사회 전반에 걸쳐 심각한 문제들을 많이 일으키고 있습니다. 귀신들은 영들인데 마태는 다른 곳에서 언제나 형용사 불결한 더러운을 붙이고 있고 마가 누가는 병행구절에서는 마귀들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과 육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주님 앞에서 귀신 들린 더 이상 설 자리를 찾지 못하고 쫓겨나게 된다고 합니다. 많이가 나오는데 모두를 데려왔다, 많이 고쳐주셨다. 이것은 그들에게 고침을 받지 못한 자들도 있음을 암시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그 반대로 기술되고 있는데 많이 데리고 와서 모두 고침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또 말씀으로 멸망시키실 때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말씀으로 병을 고친 것은 너무도 자연스럽고 다 합당한 일입니다. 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은 요한복음 1장 3절에 나오고요. 말씀으로 멸망시킬 수 있는 것은 베드로후서 3장 5절에서 7절에 나옵니다.